연근을 구워보세요. 쉽고 맛있는 연근 레시피. 연근 한 개를 깨끗이 씻은 후 껍질을 벗겨요. 너무 얇지 않게 오 밀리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. 아삭한 식감을 원하시면 좀 더 두껍게 자르세요. 예열한 팬에 기름 두르고 연근 넣고 불 조절하면서 노릇노릇 구워요. 양념도 간단해서 굽는 동안 준비해요. 국간장 일 점 오 티, 조청 이 티, 물 일 티, 통깨랑 참기름 조금 넣어 섞어주면 양념 끝이에요. 연근이 다 익었다면 마지막에 불을 세게 올려주고 양념을 넣어요. 양념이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바로 꺼주세요. 쫀득하면서도 아삭하니 조림보다 훨씬 맛있어요. 꼭 드셔보세요.